네. 100점이죠. 이미 우리는 단합이 시장에서 잘 되고 이러는데 뭐가 또 잘못된 점이 있는 것 같아서 그래 그거를 좀 취하고 싶어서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중앙시장이라서 진짜 위험해요. 예. 그러니까 저쪽으로 이렇게 저봐 갈 사람들이 저렇게 가야 되는데 안으로 다 들어오잖아요. 신호를 받는 그거 대해서 신호 받기 싫어서. 그러니까 저쪽에도 그렇고 이쪽으로 무조건 들어오는 거예요. 이거 봐. 이쪽으로 들어오고 또 이쪽으로 들어오지, 위에서 들어오지, 밑에서 들어오지, 말도 못한다니까. 시장 입구에 속도 제한 표시판을 뒤에 두면 좋겠고, 큰 길에 교통 단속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문경시 모전동에 근무하는 김홍식입니다. 지가 근무하는 것은 문경중앙시장 주차타워 10점 만점에 뭐 한 5점 빼 안 되지 뭐. 이유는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순찰을 10분 간격, 1시간 간격, 2시간 간격으로 사방 순찰을 안 함께 고래빼 점수를 못 두고. 문경 같은 데는 맹뭐 신호가 너무 예를 들어 조금 짧다든지 그런 데는 미처 못 건네기 때문에 하면 신호 떨어진 게 차가 가야 되지. 요 오거리 같은데 그렇지. 요 상주가 요 오거리잖아 요게. 버스 터미널. 그런 데는 뭐 신호를 약간 연장한다든지 정체되고 할 때는 수신호로 뭐 정리를 한다든지 이런 수밖에 없지 뭐. 다 계속 그래 할 수는 없지만 행사할 때나 큰 이제 출퇴근 시간에 이럴 때만 이제 해야 되는 거지. 촌이라서 그런 건 없지 주로 말하자면. 촌이 좀 친절하게 했으면 좋지. 예를 들어 서로 연인 관계끼리라도 그거를 좀 친절하게 해가지고 끝까지 그걸 해결을 해주고 가야 되는데 기안경찰이라고 아 상대방을 안 괴롭힌 게고만 헤어져 가라. 이런 게 문제가 되잖아.
네, 아.
내가 바라는 것은 좀 완벽하게 연인 관계라도 이 사람이 아니만 뭐 100m 접근 건지 200m 접근 건지는 하지만 어제 아래 그 사건 사고 났는 것도 봐. 금방 해가지고 10분 20분 만에 그 TV 나왔는 것도 돌아서서 금방 가가지고 그 살해했잖아. 어? 벌금이나 구루라든지 한 5일이고 10일 이래 좀 자기한테 부담감이 가게끔 해가지고 그런 걸 좀 그래 해야지 이런 일이 안 생기지. 방치하지 말고 좀 세심하게 살피으면 좋겠다 이거지.
아, 예, 저는 문경시에 있는 점촌중학교 교장 이현석이라고 합니다. 그 자치경찰에 대해서 뭐 좀 상세히 알고 있는 건 아니고 좀 피상적으로 좀 알고 있어요. 경찰이 이제 국가경찰이 있고 이제 자치경찰이 있다. 아, 그런데 지금 뭐 예산이나 인사 뭐 이런 부분들이 뭐 경찰청에 있는데 그 왜 이원화를 두고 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정확히 좀 제가 이해를 못하고 있고 그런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치경찰이라 그러면 제가 그냥 상식 수준에서 봤을 때 예산이나 인사권 뭐 이런 것들이 분리돼야지 이 자치경찰로서의 기능과 역할이 충분히 이렇게 운영이 될 수 있을 텐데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차이가 없잖아요, 현재. 아, 뭐 만점을 주기는 그렇고 한 뭐 9점에서 10점 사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쪽이 이제 주택가 외곽 지역이고 뭐 행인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좀 적죠. 도심과 다르게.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방과 후가 되면 지역 주민들이 이제 학교 운동장을 찾아서 운동하고 하시는 뭐 그런 분들이 있고 그 외적으로 번화가가 아니니까 통행하는 사람들이 극히 적어요. 예, 그래서 우리 학교 좀 지리적인 위치로 봐서 여기 이면도로도 있고 또 아침에 출근 그리고 이제 오후에 퇴근 시간에 통행량이 좀 많아요. 저 큰 도로에서 이제 학교 정문에 진입하는 그 도로는 그 좀 협소하고 해서 학생들이 늘 등교할 때 보행권에 위협을 좀 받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4년 전이죠. 4년 전에 시장님 오셨을 때 보행권 학생들의 안전한 등교를 위해서 그 좀 턱이 있는 인도를 좀 설치를 해야 되겠다 요구를 해서 그게 이제 시에서 받아들여져 가지고 지금 안전한 등교를 할 수 있도록 턱이 있는 인도를 지금 설치해 놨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그 큰 도로에서 들어오는 그쪽 입구에 신호등이 있긴 하지만 교통지도를 해줄 수 있는 그 등교 시간만이라도 등교 지도를 해줄 수 있는 경찰관님의 좀 배치가 좀 이루어지면 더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제가 좀 이렇게 느끼는 부분은 지금 그 여성 청소년계 담당 학교 담당 경찰관이 아주 유기적으로 어떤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학교 부적응 학생을 이제 좀 집중 관찰하고 그렇게 학교의 학생부 선생님과 좀 유기적으로 좀 서로 소통하면서 아이들을 관리하고 있어가지고 그런 면에 있어서 굉장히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해마다 연중 행사로 5월달 지난 5월 20일 날 한국인이 제일 가보고 싶은 관광지 1위로 꼽힌 그 문경새재에서 학생, 학부모, 교사들이 모여서 학교폭력 예방 캠페인 활동을 했었습니다. 거기 오는 관광객들이 많은 관광객들이 있는데 질서 있게 어깨띠 두르고 학교폭력 예방 캠페인 활동도 벌이고 또 환경 정비 그런 활동도 하고 아주 뜻깊은 시간을 보냈죠. 예, 그 학교 폭력이 학생들의 어떤 인권과 그 학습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뭐 지금 매뉴얼화되어 있는데, 저희 학교에서는 어떤 사안이 발생되면 그 매뉴얼에 따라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사소한 어떤 다툼도 일단 이제 접수가 되고, 그래서 전남교구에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학교 폭력의 어떤 유무를 일단 가리고, 거기에서 학교장 종결 처리가 가능한 부분은 거기서 이제 종결 처리가 되고, 거기서 해결이 안 되는 것만 심의위원회로 회부를 하고 있는데, 학교 폭력을 이제 줄이기 위한 노력들은 굉장히 좀 많이 하고 있죠. 지난번에 그 경북경찰청에서 했던 학교폭력 예방 교육 그 두드림 팀이 와가지고 우리 학교 전교생을 대상으로 그렇게 교육을 실시하기도 했었습니다. 그거는 제가 요청을 해서 그렇게 해서 이루어진 교육 활동이었습니다. 그 뭐 제 욕심이긴 한데 그 우리 학교 이제 산무 그 휴지 없고 낙서 없고 학교 폭력이 없는 학교 이거를 만들고자 하는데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뭔가 이렇게 어떤 일이 터지고 나서 사후 어떤 그 대책보다는 사전 예방 교육이 늘 중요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기 전에 관심 대상 학생들에 대한 어떤 관리, 그리고 그런 애들을 위한 어떤 프로그램들, 이런 것들을 학교뿐만 아니고 또 이제 뭐 여성 청소년계라든가 지자체라든가 이런 쪽에서 좀 뭔가 이런 아이들이 흥미를 가지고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뭐 여러 가지 이제 어떤 프로그램이나 뭐 정서적 지원이라든가 뭐 교육적 지원 뭐 이런 것들을 좀 개발해서 운영해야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네. 음, 음, 네. 네.
뭐 그거는 다 같이 모여서 좀 연구하고 협의하고 해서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음, 네. 음, 그죠.
뭐 다양한 어떤 협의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예. 뭐 그런 활동뿐만 아니고 뭐 경제적인 지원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교육 활동을 위한 프로그램 뭐 이런 것들도 같이 학교에서만이 아니고 지자체로서의 어떤 또 지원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이고 또 뭐 여성 청소년계 경찰청에서 좀 지원해 줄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같이 협업할 수 있는 거리를 한번 찾아보자는 얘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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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저는 문창고등학교에서 교장직을 맡고 있는 이동석입니다. 중앙경찰하고 연계해서, 그죠? 국가경찰 연계해서 지방자치단체에서 운영하는 그런 어떤 경찰 제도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네네.
예. 정도는 줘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예, 좋습니다. 전 치안 상태가. 예. 여기가 일단 주택가고요.
네.
아파트 주변이고 또 상가 주변이 아니잖아요.
네네. 음,
주택가고 또 노인 인구가 많아요. 이쪽 주변에 노인 인구가 많고 또 고맙게도 우리 문경경찰서 정천파출소가 바로 학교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음, 네.
그래가지고 크게 뭐 치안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이 지역은. 학교가 이제 가동되지 않을 때 이럴 때는 조금 위험할 수는 있죠. 위험할 수 있는데 또 조금 걱정되는 건 뭔가 하면은 24시간 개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좀 가끔씩은 좀 위험할 때도 있어요. 그렇진 않아요.
음,
오히려 그 예방도 되는 것 같아요. 사람이 많이 다니면은 나쁜 짓 하고 싶어도 못 하거든.
맞습니다.
그렇잖아요. 구석에 이래 있다가 어른들도 이렇게 보면은 또 그래도 나쁜 말 안 듣는 아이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이 착하거든. 어른들이 이렇게 얘기하고 하면 이렇게 듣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오히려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뭐 학생 학교 SPO잖아요, 그렇죠?
네네.
근데 이게 역할이 딱 나는 딱 정해졌으면 좋겠어. 거기만 전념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 인력을 좀 더 확충해가지고.
네.
교육 교부금이 굉장히 많았어요.
어,
그거를 만약에 정말 경찰이나 이런 데서 예산을 확보를 못하면은 그 안에 포함시켜가지고, 그렇죠.
네. 어, 그렇죠.
교육 교부금에 이런 걸 포함시켜가지고 자치경찰이 만약에 학교에 폭력 예방이라든지 그다음 비행소년들 선도 이런 데 하는데 필요하다면은 그거를 여기다 넣으면 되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넣어가지고 인력이라든지 이런 걸 확충하면은 해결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이 예산 가지고 만약 안 된다면 그렇게 하는 방법도 아니겠나 싶고.
음, 음,
그것도 SPO 제도가 이제 도입이 되긴 됐는데 인원이 너무 부족한 것 같아요.
네네.
인원이 너무 부족해. 그 인원 가지고서 학교에 어떤 아이들 지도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뺏어가는 것을 그 인원으로 메꾸기엔 역부족이거든요. 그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요.
음,
그 SPO가 사실 미국에서 도입된 그런 제도 아니에요, 그죠?
네, 맞습니다.
우리처럼 이렇게 학생 인권이 존중되다 보니까 뭐 그런 것들 때문에 들어왔는데, 미국에 보면은 학교에 배정이 딱 돼 있더라고요.
네,
우리처럼 뭐 몇 분이, 제한된 몇 분이 뭐 많은 학교들을 이렇게 관리하는 게 아니고 아침에 등교할 때 SPO가 딱 서 있어요.
네, 네.
교문 앞에 경찰이 딱 서가 아직 등하교하는 거 보고 조금 이상한 아이들 이렇게 점검도 하고 이렇게 학교 항상 상주하면서 이렇게 하거든요.
어, 음, 음,
그럼 지도 기능까지 다 겸하는데 우리는 그게 아니잖아요. 현장 뭐 다 보시면서 뭐 학교에 뭐 문제가 상황이 발생했을 때 또 외부에 가고 연계해서 이렇게 뭐 하는 그런 역할밖에 못 해내는 그 인력 부족해서 그런 거 아니겠어요?
음,
인력 행정력이 부족하니까 뭐 다 커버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네.
그런 것들도 자치경찰에서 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그 학교에 배정된 그 SPO, 이게 인력, 이게 좀 예산 이런 것들이 굉장히 확충돼야 되고, 만약에 그게 안 된다면 지금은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상황에 따라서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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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여기만 완전히 전념할 수 있는 그런 인력들을 좀 예산들을 좀 확보했으면 좋겠다.
음,
그러니까 뭐 자치경찰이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역마다 특색이 다 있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현황이 다 다르고.
네,
그래서 국가경찰이 할 수 없는 부분들 있잖아요.
네, 네, 네.
자세히 알지 못하는 거, 지역 특성에 맞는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하기 위해서 쉽게 하면 국가경찰을 뭐 보완한다? 뭐 그런 의미 좀 몰라.
음,
자치경찰도 기분 나쁠지 모르지만 그런 연계해서 그렇게 하는 그런 게 이제 자치경찰의 역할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잖아요, 그죠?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그 좀 이렇게 이제 법제화되었고 했으면은 좀 그 자치경찰의 설립 목적 이걸 조금 더 단순화시키고 집중화시켰으면 좋겠으면 생각이.
네. 음,
중앙경찰이 다 하잖아요. 치안 이런 것들은 치안 다 하니까 그런 것들 못하는 교육과 연계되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것들.
음,
특히 청소년 이런 지도 문제라든지 요즘 뭐 청소년 범죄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잖아요. 어떻게 손을 쓸 수도 없고.
음,
말 나온 김에 또 하나 더 보통 교통도 하니까 킥보드를 이제 애들이 많이 타잖아요.
음, 음,
킥보드를 타는데 업체들이 어디에다 이제 킥보드를 많이 갖다 놓으면 학교 정문에다 많이 갖다 놔요. 그다음 뒤에는 뭐 어떤 단속이라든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력이 부족해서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럼 그런 것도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어느 뭐 자치경찰 어디서 그걸 맡아가지고 청소년 문제 그것도 예방이잖아요, 그죠?
음, 네, 네, 네. 네, 그쵸.
생활 안전에 대한 예방이고 폭력도 될 수 있고, 킥보드가 있다 보니까 애들이 굉장히 이동성이 빨라졌어.
네.
그러니까 잘 모여.
음,
아니 안 그렇겠어요? 어디 모역하면은 뭐 옛날에는 걸어간다든지 뭐 자전거 탄다든지 뭐 하려고 하면은 멀어서 거리가 멀어서 안 모일 수 있지만 지금은 뭐 금방 모이거든. 그런 것도 하나의 문제가 되는데 너무 대책이 없는 것 같아요. 너무 대책.
교통행정과장 김학국입니다.
교통행정팀장 최우경입니다.
저는 교통지도팀장 엄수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교통시설팀장 권성정입니다.
아직 피부로 와닿진 않아요. 점차적으로 뭐 권한을 이양한다는 얘기 들었는데 실질적인 거는 아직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한 8.5점. 특별히 뭐 문경은 흉악범이라든지 범죄가 그렇게 많은 지역은 아니에요. 뭐 교통이라든지 뭐 그런 쪽에 사고 아니면은 큰 위험한 사건 사고라든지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10점 만점에 한 8.5점 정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차장이라든지 도로라든지 인프라가 한정되어 있는데 그 관광객이 집중된다면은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올해 같은 경우에 이제 찻사발을 예시를 든다면은 세제 들어간 진입로가 4차선이에요. 근데 올라가는데 2차선, 내려오는데 2차선 그렇게 돼 있는데 오전에는 대부분 들어가겠죠. 축제 시작하니까 들어가고 오후에는 내려오고. 근데 올해는 이제 차선 두 개는 상행선을 그대로 두고 그 중앙 분리대를 박았어요. 설치를 하고 하행선 1차로를 버스 전용차로로 해가지고 버스는 올라가게끔 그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승용차들은 어차피 뭐 자기가 차를 가져왔기 때문에 그 안에 주차장까지 올라가려고 하고 나머지에 뭐 버스로 오는 사람들은 전용차로 올라가니까 정체가 훨씬 덜하고, 그리고 밑에 아예 그 위에 주차장이 혼잡한 데가 싫다 하는 사람들은 그 밑에 도자기 박물관이라든지 원자 테마파크 거기다 주차를 하고 셔틀을 타고 올라가니까 그 사람들이 훨씬 빨리 올라가고 좋았다, 그런 평을 좀 받았어요. 그 세제 그 주차 대수가 한 뭐 옆에 가게까지 하면 한 4,800대 정도 주차 규모가 되는데, 올해는 다행히 비가 와가지고 다 뭐 완차는 안 됐지만은 그래도 원활하게 소통돼가지고 큰 불편은 없었어요.
그래서 그 정책적으로는 뭐 그런 적은 없는데, 실제로 제가 뭐 보면은 이제 뭐 CCTV나 보안 이런 쪽에 시내를 한번 쭉 돌아봤어요. 돌아보니까 그런 쪽에 보안 쪽에는 참 잘 돼 있다고 느꼈어요. 저도. 저 사실 그거를 평상시에는 이제 안 보고 지나다녔는데, 이제 일부러 찾아서 이렇게 골목골목 가보니까 그런 시스템은 참 잘 돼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CCTV 관제센터가 우리가 별도로 운영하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여기 지도에 보면은 여기 저 주정차 위반 카메라거든요. 돼 있는 데가 돼 있는데 밤에는 이게 방범용으로 같이 겸용으로 써요. 그러니까 이 주도로에 있는 카메라가 이제 방범용으로 다 활용이 될 수 있는 거죠. 주요 교차로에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그 큰 행사 있으면은 경찰이 주도적으로 하고 우리는 뭐 모범 운전자라든지 나머지 교통봉사단체가 있으니까 그분들하고 협조를 해가지고 이제 통제에 협조하는 쪽으로 그렇게 하고 있지.
네네. 네네. 네.
우리가 뭐 축제는 우리가 하니까 우리가 주도적으로 하지만은 나머지는 경찰 도움을 많이 받고 있죠.
네네.
아직 시행 우리도 뭐 접해보지를 않았으니까 그걸 이제 시행착오를 계속 겪어 나가야 되겠죠.
그쵸. <laughs> 네네.
그래 그걸 겪는 걸 최소화해가지고
네네.
네.
빨리 정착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